자, 이번 영상은 밸런스패치 전후 궁수 직업군의 길드 무한던전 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궁수 직업군 전부 다 비교를 해볼 건데, 궁수 직업군이라 하더라도 레벨 차이가 다 다르고 템 스펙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밸런스패치 전후 궁수 직업군의 길드 무한던전의 포인트를 비교해 보았는데, 일단 윈드브레이커 빼고 전체적으로 딜 상향을 했습니다. 윈드브레이커 같은 경우는 타수는 늘어났지만 기본적인 데미지가 낮아졌기 때문에 무자본 스펙으로서는 딜이 많이 낮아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타수가 중요한 고스펙으로서는 딜이 어느정도 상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윈드브레이커 같은 경우는 무자본으로 하향을 했지만 다른 궁수 직업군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정도 딜이 상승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 궁수 밸런스 패치는 딜 상향이 너무 적게 된 것 같아요. 한 달 전에 진행을 했던 전사, 도적, 해적 직업군에 비해 딜 상향이 너무 적게 됐기 때문에 궁수하고 법사는 너무 아쉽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꼬뇽!